안녕하세요, 산들바람농장입니다. 앞선 영상이 이제 화분 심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이렇게 찍었던 영상인데요. 지금 현재 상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대략 한 60주 넘나? 한 70주 정도 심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블루 스위트는 전체 가지고 온 거 다 심었고요. 요거는 인디고 크리습입니다. 인디고 크리습은 좀 가지가 길쭉길쭉하게 나와서 잘라줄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이 8월 중순인데 지금 잘라주게 되면 새순이 나와서 이 정도까지 자랄까 싶기도 하고 괜히 자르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서 이 상태 유지하고, 지금 바람이 크게 많이 부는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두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봄에 심었다면 잘랐을 텐데 지금 이제 점점 날씨가 선선해지려나? 아무튼 시점으로는 그런 시점이어서 자르기가 조금 애매한 시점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잘라줘서는 좀 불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로 나오는 가지들이 지금 차라리 이 상태에서 가지를 경화시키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돼서 이 상태를 유지할 것 같고요. 저 뒤에 있는 여기 있는 지금 블루 가드는 아직 한 주도 심지 않았습니다. 이제 인디고 크리스 다 심고 난 다음에 차례차례 심을 예정이고요. 제 마당이 그래도 꽤 넓거든요. 근데 이제 요 있는 자리까지 싹 하게 되고 하면 아마 인디고 심고 나면 이 자리는 지금 요 보이는 요 자리는 꽉 찰 것 같고요. 이제 요 집 앞쪽하고 피트머스로 펄라이트 있는 자리 쪽 또 좀 일부 점령해 가지고 어떻게든 꽉꽉 채워놨다가 지금 제가 옮기려고 하는 예정지가 아직 최종 확정은 안 됐는데 여기 지금 요 밭에 지금 임대를 내년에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좀 힘에 많이 붙이신다고 이제 마지막 짓고 있는 농사를 하고 계시는 곳이거든요. 저 하우스랑 전부 다 할아버지 땅이에요. 요 앞에 보이는 땅이. 근데 제가 나머지는 임대하고 있는데 장모님하고 이제 요것도 이제 저보고 하라고 이제 농사는 손 놓으시겠다라고 해서 여기에다가 지금 갖다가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서리태였나 그럴 거예요. 서리태 수확하고 나면 평탄 작업 이제 트랙터 몰아가지고 평탄하게 시킨 다음에 깔고 해서 이 위에 이제 저 화분을 갖다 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요 마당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거 한 300주 정도 되는데 300주를 꽉꽉 채워 놓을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년에 이제 하고 내후년에 열매를 조금 딸 수 있도록 해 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계속 똑같은 작업인데 영상 보시고 한꺼번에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전화로 알려주신 분이 계세요. 한 30분 정도 통화를 했는데 다른 여러 가지 조언도 받고, 근데 지금 그걸 싹 한꺼번에 싹 해버리면 제가 너무 늘어질 것 같아서, 예, 땀 낼 겸 운동할 겸 해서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한 15주 정도씩, 10주에서 15주 정도씩 심고 있습니다. 예. 딱 지금 시점이 블루베리 농사를 하면 한가한 시기예요. 어떻게 보면 매일 지금 이제 물을 매일 주지는 않고 한 3일에 한 번? 그 정도 날씨 봐서 주면 되고, 비료를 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비료 주시면 안 돼요. 예. 질소질 들어간 비료는 주시면 절대 안 되니까 참조하시고, 혹시 비료를 주시더라도 저거 인산하고 가리가 있는 성분들, 그리고 미량요소 조금씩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질소 성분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웃자라고 저거 되기 때문에 동해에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의를 하시고, 특히나 완효성 비료는 절대 안 됩니다. 언제 들어갈지 모르니까, 네, 유념하시고, 오늘 영상은 그간 이제 진행 상황 보고니까 특별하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었나 모르겠습니다. 말 중에 도움이 될 게 있었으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